먼저 이렇게 인터뷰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 <laughs>
써보니까 편리하고 또 깨끗하고 또 일을 하면서 담가놓고 일을 하면 세척기가 다 해주고 건져서 건조기에다 넣으면 바로 깨끗하게 나오고 미끄럽지 않고 기름기도 하나도 없어요.
어, 음,
우리 저희는 삼겹살 집인데 너무 기름이 안, 안 묻어서 좋아요.
음, 어,
전화는 자주 받고 막 이랬는데 내가 불결하게 생각했는데 또 우리 중앙에서 엠오유체계 해가지고 이렇게 하니까 써보니까 좋아요. 첫째는 이제 중앙에서 엠오유체계를 다 세밀하게 했기 때문에 기계가 좋게 나오는 거죠. 그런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
음.
쓰기 전에는 그릇이 많이 밀려가지고 회전이 잘 안 되고 힘들었는데 쓰고 나니까 회전이 잘 되며 인건비 절약이 확실히 되는 것 같아요.
아, 이게 이모님 이게 한 차례 이게 나온 거를 이게 지금 이게 다 넣, 넣어주는 거예요?
그렇죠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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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아,
근데 이렇게 하면 되지. 이제 다른 일 또 할 수가 있죠. 밥이 참 너무잖아요. 아까 이거 하다가 이제 미처 사람이 못 볼 때는 뚜껑을 열어주고 하다 보면 또 보고 하다 보면은 또 이렇게 되잖아요.
네. 아,
그렇게 하면 또 여기서 또 이제 할 수가 있고 시간 여유가 있으면 여기서 하면 꼬독꼬독.
아, 꼬독꼬독 해요?
네.
써보니까 어때요, 이모님?
좋아요. 편하고.
그 아프신 어깨는 이제 안 아프세요?
예.
감사합니다. 저희도, 저희도 뿌듯하네요.
<laughs>
이모님, 물이 좀 흐린데도 잘 닦여요?
닦여요.
아, 잘.
초음파를 해주기 때문에 물이 흐른 거는 상관이 없더라고요.
저 기존에 쓰시는 수압식도 이렇게 세제 린스 다 빼고, 다 빼고 시간 절약되니까 빠르네요.
예, 다 뺐어요. 예, 예, 예. 이렇게 하면 이거를 한번 보셔봐.
아, 이렇게 딱.
얼마나 버덩거린가.
아, 제가 이거 하나만 소리 내면 되겠습니까?
예. <laughs> 소리 나서 해봐.
그전에는 딱 한 사람이 설거지를 붙어서 있었는데 이건 다른 일 하면서 설거지를 하기 때문에 인건비가 절약이 되지. 그래서 좋은 것 같아요. 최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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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